텀블러 하나가 사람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. 대만의 한 남성이 10년 넘게 사용한 금속 텀블러 때문에 중금속 중독에 걸려 사망한 사건이 알려졌습니다. 현지 보도에 따르면 A씨는 산성 음료를 철제 보온병에 자주 담아 마셨고 내부 코팅이 부식되었음에도 이를 인지하지 못한 채 장기간 같은 용기를 사용했습니다. 결국 그는 몸에 이상을 느껴 병원을 찾았고 검사 결과 헤모글로빈 수치가 급격히 낮았으며 신장 기능 손상까지 나타났습니다. 의료진은 그의 상태를 중금속 중독으로 진단했고 1년 뒤 A씨는 폐렴 합병증으로 사망했습니다. 전문가들은 철제 텀블러라고 해도 산성 음료를 장시간 담아둘 경우 금속과 반응해 코팅이 손상되며 소량의 독성 물질이 유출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. 이 물질들이 체내에 쌓이면 간, 신장, 면역 체계, 신경계까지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또한 실온 방치나 세척 소홀은 박테리아 번식을 유도해 위생상 매우 위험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텀블러는 사용할 때마다 꼼꼼히 세척하고 1년 이상 사용했다면 건강을 위해 새 제품으로 교체할 것을 권장합니다. 익숙한 물건이 가장 큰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텀블러 정말 안전하신가요?